곳에서 함께 예배합니다. 반갑게 인사하겠습니다. 인천 순복음 행복하모니교회 감사합니다. 글로벌 하모니교회, 검단 하모니교회, 국제하모니교회, 인천 하모니교회, 대전 하모니교회, 베들레헴 유치원, 미얀마 하모니교회, 유학생 선교센터, 또 인터넷 영상으로 함께 예배하는 모든 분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말씀 나누기 전에 우리 잠깐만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중보기도 요청이 올라왔는데요. 우리 간석교구 사랑지역의 김성애 권사님이셔요. 연세는 이제 70세 되셨는데 조금 지병이 있으셨습니다. 근데 신장에 좀 염증이 더 심해지고 지병 때문에 지금 길병원 중환자실로 들어가셨습니다. 현재 호흡이 어렵고 눈을 뜨기도 힘들고 지금 전신마비 상태가 와서요. 급하게 신장에 있는 염증을 제거하는 수술을 해야 한답니다. 하나님 도우시고 또 치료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권사님 뭐 불편하셔도요, 몸이 불편하셔도 우리 남편 집사님이랑 같이 교회 와서 열심히 열심히 예배하시고 또 힘 닿는 대로 교구 식구들을 위해서 뭐라도 하려고 그렇게 기도하시고 도우셨던 권사님이신데 지병이 있으셔서 몸이 좀 불편하셨습니다. 그래도 해야 될 일들 또 기도하고 예배하는 일에 마음을 다 했던 그런 권사님이십니다. 이 시간 우리 간석교구 성도들은 더 뜨겁게, 아마 아시니까 더 뜨겁게 기도하시고, 아마 얼굴 모르시는 분들도 우리 권사님 중환자실에 계신데 하나님 빨리 회복될 수 있도록 염증 제거하는 수술 정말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김성애 권사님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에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중에서 아프신 분들 많으셔요. 오랜 지병으로 힘들어하시는 분들 있으시고요. 또 급하게 질병으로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 또 수술해서 회복되고 계신 분들 있습니다. 이 시간에 주님 앞에 우리 함께 기도하시면서 치료해 주시기를, 주님 붙잡아 주시기를 간절히 우리가 아뢰 때 기도의 능력이 있습니다. 주님이 치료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주여 세 번 크게 부르시고 우리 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김성애 권사님, 아버지 하나님 염증, 아버지 하나님 지병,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로 아버지 중환자실에 있습니다. 아버지 눈을 뜨기도 어렵고 아버지 전신이 마비가 될 정도로 아버지 염증이 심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여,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성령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치료하는 모든 의료진에게 하나님 지혜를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신속하게, 하지만 또 정확하게, 아버지 하나님 또 안전하게, 아버지 하나님 각종 염증들이 다 제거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수술 일정들, 아버지 과정들에 성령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후유증 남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치료를 통하여 아버지 예전보다 더 강건하게 나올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온 성도가 아버지 하나님의 믿음으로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오니 주여 이 기도 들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치료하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님 붙잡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질병으로 어려움 당하는 일이 많습니다. 그러나 주여, 주는 치료하는 여호와 아버지 하나님, 주님이 치료하십니다. 주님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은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픈 자들, 아버지 하나님 장로들을 청하여 아버지 기름을 바르며 기도하라 하시니 주여, 이 시간 우리가 믿음으로 아버지 아픈 자들과 아버지 아픈 곳에 손 얹고 기도합니다. 주여, 성령의 기름 부으심으로 함께 하시고 주여 치료하는 광선 비춰주시사 강건하게 하시옵소서. 주여 치료하여 주옵소서. 오랜 질병으로 지치는 이들에게 주님 새 힘을 불어넣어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질병으로 인하여 낙담하지 않도록 주님 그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고 붙잡아 주옵시며 주의 평강으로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의 부활의 생명으로 넘치게 하실 줄 믿사오니 고치시는 하나님, 치료하시는 우리 주님 아버지 하나님 그 놀라우신 능력으로 아버지 하나님 질병에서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부활의 생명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질병에 지지 않습니다. 질병에 묶이지 않습니다. 주와 함께 아버지 성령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간호하고 옆에서 돌보는 모든 가족에게도 하나님 지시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오히려 더 사랑이 깊어지며 아버지 하나님 주 앞에 더 가까이 나오는 하나님의 자녀들 아버지 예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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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주여 간구하는 기도에 응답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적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주님 고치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살아계셔서 지금도 역사하시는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지금도 구원하시며 치료하시는 좋으신 주님, 이 시간 우리 사랑하는 권사님 주여 치료하시는 줄 믿습니다. 지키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전신마비가 되어 아버지 하나님 정신없지만 주께서 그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여 붙잡아 주옵시고 연약한 육신의 주님이 생명의 기운을 더하여 주시사 아버지 모든 염증들이 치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염증을 제거하는 수술 가운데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사 깨끗하게 제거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온전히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아버지 아픈 자들을 위하여 믿음으로 간구하여 싸우니 아버님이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님 치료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주여 주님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은 줄 믿습니다. 주님 지금도 우리의 치료를 위하여 역사하시는 줄 믿사오니 주여 이 시간 믿음으로 간구한 모든 성도들 아버지 한 사람 한 사람 주의 치료의 광선을 비추시며 생명의 기운 가득하게 하여 주시사 주여 자리에서 일어서게 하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옵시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은혜의 풍성하심을 증거하는 아버지 우리 귀한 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질병으로 어려움 당하는 아버지 환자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그 가족들에게도 주님의 평강을 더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간호하는 시간이 주 앞에 더 깊이 감사하며 온 가족이 주 안에서 사랑으로 하나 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돌보는 이들에게도 힘을 주시고 돌보는 이들을 강건하게 하여 주시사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아버지 하나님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기적을 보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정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이 땅에 많은 아픈 이들과 아버지 문제 많아도 주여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심을 믿사오니 이전보다 더 뜨겁게 간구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나가는 우리 귀한 교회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주께서 우리를 고치시는 줄 믿습니다. 치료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따금 기도하는 시간에도 잊지 마시고 우리 김성애 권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중에 아프신 분들 많으셔요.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계속 기도하시고 또 하나님의 응답을 믿으며 간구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9장 말씀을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10절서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9장 10절서부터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인천순복음교회 성도들은 아주 지혜로우셔서요. 아, 담임 목사님이 금요일 철야 때마다 사도행전을 읽으려나 보다 라고 눈치를 좀 채셨을 거예요. 앞으로 그렇게 읽어갈 겁니다. 사도행전에 있는 모든 말씀들을 다 해도 되지만 그렇게는 아닐 거고요. 어쩌면 중간중간 사도행전을 읽어가면서 정말로 교회 하나님이 바라시는 바가 뭐고